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많이 덥습니다. 가만히 있어도 땀이 줄줄 흐르는 그런 날씨예요. 여름은 여름이죠. 뭐 비가 와도 여름은 여름이고 습하니까 더 덥겠죠. 그래도 이제 간간히 바람이 불어주니까 조금 나은 것 같습니다. 어, 저희 집 아이들은 그나마 막, 음, 비를 안 맞춰서 그런지 뭐 괜찮아요. 그죠? 옷자락은 어쩔 수 없고 <laughs> 앞전에 빗물 듬뿍 먹이고 나서 가림막 속에 있어서 그래도 막 마음은 놓입니다. 어차피 또 요렇게 있어도 요 비닐 가림막이 여기 사, 삼면이 쳐져 있거든요. 위에까지 사면이죠. 그러니까 앞에만 딱 들려 있기 때문에 여기가 제법 온도가 높아요. 지금 여기는 이제 지나갔기 때문에 요 정도인데 해가 들면은 제법 온도가 쑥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이제 비를 피하고 있어도 또 요 와중에도 또 무너지는 아이들은 나올 겁니다. 여러분 뭐 어느 정도 각오를 하고 있는 터라 뭐 무너지면 또 어쩔 수 없이 또 어, 살릴 수 있으면 살리고 안 되면 또 보내주고 그렇게 해서 또 여름을 지내야 되는데, 음, 제가 막 적심도 하고 지금, 지금 막 그냥 잎장도 떼고 막 그러고 다닙니다. 앞전에 적심했던 아이 자주 보여드리죠. 또 근황이 어떻게 됐어요? 하는, 왜냐하면 오렌지 서브 때문에 <laughs> 오렌지 서브를 제가 적심을 떡 할 때 이렇게 대화련처럼 얼굴 톡 떨어진 게 아니고 여기 낱낱이 다 떨어졌잖아요. 제가 잘못해가지고. 그래서 원 얼굴을 못 살렸어요. 그 대신 이제 자구가 나오기를 기다렸는데 많이 나왔습니다. 요거를 이제 오월 삼십일 날 했거든요. 유월 삼십, 칠월 삼, 유월 삼십 한 달 하고, 아, 사십 일, 사십 일 됐네. 사십 일 됐는데도 요렇게 자구를 많이 올렸잖아요. 아이고, 요거는 이제 그래도 어, 자구를 좀 키운다 하는 생각에 조금 물은 챙겨주긴 하는데, 오렌지 서브는 사실 물을 좀 안 챙겨주고 대화련은 좀 많이 챙겨줬거든요. 요, 요게 대화련이에요. 대화련 얼굴 요 외두 요렇게 다 있는 아이를 제가 딱 적심을 했잖아요. 얼굴 보실래요? 요렇게 많아요. 지금 얼굴이 엄청 많죠. 그래서 여기 가쪽에 있던 잎장, 큰 잎장 요런 거, 음, 요런 잎장 있죠. 여기 이제 적심하면 붙어 있잖아요. 밑에 몇 잎장을 놔두고 하니까 요거를 이제 오늘 전에도 한번 떼고 오늘도 마저 다 뗐어요. 이제는 요 영양분을 어, 이제 요 아이들이 가져가야죠. 그죠? 이제 저 큰 하엽이질 잎장이 가져가는 게 아니고 요 아이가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다 떼줬습니다. 요런 것도 저는 목대 좀 많이 밑에 있는 거는 떼주거든요. 이런 것도 떼줘요. 위에 얼굴만 놔두고 이런 것도 잇꽂이가 되긴 하더라고요. 이렇게 떼주고 이제 요 아이들을 군생으로 딱 만들 거예요. 와, 잘 나왔습니다. 이건 또 나, 나름대로 멋스럽게 뭐 놔둬보죠. 요건 꽃대, 요거는 꽃대인 것 같아요. 꽃대, 꽃대. 이게 딱 안에 꽃을 머금고 있네. 잘라빼야 되겠다. 그죠? 꽃대를 이렇게 키울 필요는 없으니까 이것도 마저 뭐 이렇게 탁 잘라삐고 그냥 나머지 아이들 얼굴만 키워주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탁 잘라야지. 어, 얼굴인가 하고 있었더니 꽃대네요. 이렇게 이제 길게 올라온 아이들은 거의 다 꽃대죠.
한 손으로 어, 여기 안쪽에 꽃이 머금고 있습니다. 이것도 뭐 따가지고 요, 요거를 한번 심어 볼까요? 요거를 톡 안쪽에 꽃만 따고 이걸 딱 꽂아 놓으면 또 될 수도 있겠는데, 대화련은 예쁜 군생이 만들어졌어요. 대화련도 어떤 스타일이냐, 프릴이 있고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, 아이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초록초록하죠. 요거 이제 적심해가지고 뿌리 잘 내리잖아요. 말려가지고 딱 꽂았더니 이제 활착 다 했습니다. 가을 되면 아주 빨갛게 고성처럼 그런 모습을 보일 거예요. 프릴도 생기거든요. 그러면 더 엄청 예쁘겠죠. 요것도 마찬가지 군생으로 딱 얼굴을 키우면서 프릴 만들면 예쁠 것 같습니다. 뭐 여름이라서 조금 힘들지만 뭐 장마철이라서 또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, 뭐 요즘에는 뭐 봄, 여름, 가을, 겨울 가리지 않고 적심 많이 하시죠. 이렇게 해서 한 달 사십 일 만에 이렇게 자구를 많이 올렸어요. 그리고 음 요거 오렌지 서브는 원 얼굴이 없죠. 다 날려 먹었습니다. 이제 몇 개, 요 이제 대화련은 또 엄청 이 꽂이가 잘 돼요. 던져놨더니 다 나와서 여기 빗물 계속 그냥 저기 던져놨거든요. 이제 뿌리가 완전 자리를 잡았네. 어, 다 됐고, 오렌지 서브는 의외로 이 뿌리가 빨리 안 나오더라고요, 얼굴이. 근데 요거 하나, 하나가 꽂혀 있구나. 어, 그리고 밑에 한 두 개쯤 꽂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얼굴 내밀 건데, 오렌지 서브는 보시면은 요렇게 됐습니다. 자구가 엄청 나왔어요. 생각보다. 하나, 둘, 셋, 넷, 요 밑에 하나까지 나오고 있거든요. 지금 다섯 개가 나왔습니다. 이제 이게 얼굴 자체가 두아련도 마찬가지고 요것도 크잖아요. 그러면 이제 다섯 개가 다 안 자라고 한 두 개쯤 소멸이 된다 하더라도 여기 이제 다 크면서 군생이 되면, 아, 오렌지 서브가 물들면 참 예쁜데, 어, 이게 은근 하엽을 많이 만들고 또 얼굴을 막 그 햇볕, 해가 많이 드는 쪽에서는 힘들어 하기 때문에 저희 집에서 참 못난이로 있었거든요. 그래서 군생이 되면 이제 또 요거는 참 관리를 좀 잘해서 예쁜 얼굴을 계속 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. 요거, 음, 요런 아이들은 이제 키우기 위해서 제가 여기 영양, 뭐 영양제는 아니지만 요거 뭐, 요거는 뭐를 올렸나? 분변토를 올렸나? 분변토, 분변토가 없으면 그, 어, 아, 뭐고, 시, 초록이들 관엽에 섞어 쓰는 뭐 그 영양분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조금씩 올려줘 가지고, 어, 물도 좀 자주 챙겨주고 했더니 이렇게 잘 자랐거든요. 오렌지 서브 잎장 여기 붙어 있는 거 뗐는데 요거는 못 떼고 있어요. 지금 이제 가위밥을 내야 됩니다. 요거 떼면 안 되고, 여기 이제 자구가 딱 붙어 있었, 있기 때문에 요걸 떼다가 자구가 톡 떨어질까 봐 요거는 이제 좀 더 가위밥을 내 가지고 자, 활비지게 만들어야 되겠죠. 와, 오렌지 서브 기대됩니다. 이거는 예뻐요. 잘 적심 잘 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제 요 아이가 문제입니다. 레드탄을 적심을 딱 했더니만은, 음, 요거는 어, 실패죠. 근데, 시-, 근데 거의 실패는 아니고 어떻게 됐냐면 위쪽에 자구가 안 올라왔어요. 어, 요게 이제 화상을 좀 입었습니다. 요거 이제 그늘에 둔다고 뒀는데도 이게 이제 물이 묻고 뭐 어떻게 하다 약을 치가지고 약해를 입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요런 모습인데, 오, 지금 얼굴이 하나도 안 나왔다, 안 나왔나 하고 이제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, 이 아이는 어디에 나왔냐면 위에 쪽에는 하나도 안 나오고, 어, 목대 밑으로, 밑으로. 근데 이제 또 적심을 하면 위에 또 나오지만 목대 밑에 쪽에서도 좀 나오거든요. 엄청 더디게 실패다 했는데 지금 두 개쯤 나왔더라고요. 두 개. 두 개 좀 더 나왔었으면 좋았을 텐데, 저기 조금이 하나 하고, 어, 요쪽에 저쪽에 한 개, 하여튼 두 개가 나왔는데, 요 목대 쪽에는 두 개가 나왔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잎장 사이에 어디에 보면 한 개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지금 총 세 개가 돼 가지고 있는데, 그쪽에 이쪽인가 쏙 나오더라고요. 진짜 점처럼 생겨서 보이지도 않았는데 일단 세 개가 나왔습니다. 아이고, 요거 군생 만들려고 했는데, 사실 이게 옛날에 레드탄이 또 몸값이 있었는데 지금은 막 엄청 착하잖아요. 근데 요것도 뿌리를 다 내렸어요. 요거는 이제 다 요 적심해서 심은 아이들은 뿌리를 다 내렸거든요. 근데 요 모습대로 보고 요건 또 군생이 되는 거 기다렸다가 또 그 모습 좀 더디긴 하지만 어, 요런 거 좋아하는, 아우 저기 있죠. 저기 조금 있습니다. 요건 하나 컸고, 이것도 이제 잎장을 떼줄 거예요. 위에 딱딱 요거 보소. 여기 자구가 있어서 조심스럽게 좀 많이 떼내고 이제 자구를 키울 거거든요. 자구 키울 때는 이제 영양분이 필요하니까 영양분 좀 챙겨주고 물도 좀 챙겨주고, 이제 겨울이 여름이 지나면 이 아이들이 자구가 이제 좀 어느 정도 올랐으면 약간의 저면을 요 정도 해가지고 달듯 말듯 해가지고 물을 싹 빨아들이게 하면 자구가 잘 크거든요. 그렇게 해서 좀 키우는 방법도 있어요. 너무 더디면 힘드니까 보는 거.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키우는 방법도 있어요. 그렇게 해서 아이들 자구 크는 모습도 보고 군생도 만들어 보고 그러면 될 것 같네요. 와, 바람이 한 번씩 불어주니까 조금 낫긴 낫습니다. 어, 끄지도 잘 되고 있어요. 그리고 또 밭에서 뽑았던 아이입니다. 요거는 레인드랍. 제가 완전히 다 소멸되네. <laughs> 밭에서 뽑아가지고 여기도 뜯어놨네. 밭에서 뽑아가지고 이제 저 완전 초록초록 완전 물탱이 심었잖아요. 물탱이 심어가지고 그늘에 지금 아직까지 그늘 쪽에 싹 있거든요. 어, 이제 그래도 여기 <laughs> 레인드랍이 물, 요 뭐고 물을 살짝 드립니다. 물을 살짝 들이고 원체 물탱이어 가지고 건드렸다 하면 이제 잎장이 떨어져서 여기 살짝 요런 모습인데, 요거 보세요. 목대에 잘려진 부분에서 이렇게 자구가 많이 올라왔잖아요. 지금 풍성한 모습이 됐습니다. 한 몸은 비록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지금 어, 제법 물을 탔어요. 이제 가을 <laughs> 되면 엄청 예쁘겠죠. 그때보다 조금 더 풍성한 얼굴. 그땐 두 개였나 얼굴이 세 개였나 그랬는데 지금 어, 요 자구들까지 이렇게 해서 풍성해지고 있습니다. 아, 뒤로 좀 심었어야 되네. 여기 이제 요 아가들이 좀 작았기 때문에 이렇게 심었는데 이제 얼굴을 가리네요. 살짝 가을 되면 싹 돌려 가지고 조금 뒤로, 그죠? 그렇게 하면 요 아이들도 좀 크면 풍성한 레인드랍이 될 것 같아요. 뭐 사실 오천 원 뭐 이렇게 밖에 안 하지만은 그래도 이제 예뻐하던 아이들이 이렇게 밭에서 키워 가지고 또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 보는 것도 재밌거든요. 저는 이런 거 참 즐기잖아요. 그래서 이런 모습도 보고 저런 모습도 보고, 지금 뭐 초록이들 쳐다보면 아이고 다 초록이네 이렇게 하는데, 아이고야 요거 밭에서 콕 뽑았는데 요렇게 예뻐졌네. 적심한 아이들이 아가들이 요렇게 올리는구나 하는 요런 요런 재미도 이제 여름에 지루할 때 힘들 때 딱 보면서 느끼면서 그렇게 다육생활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서 저는 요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저희 채널에 오시는 분들은 거의 다 제가 요렇게 사부작거리는 걸 참 좋아하시거든요. 뭐 막 엄청 대품을 사서 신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사부작 사부작 뭐를 하는 거를 참 좋아하셔요. 그러니까 채널마다 이제 다 유행이 있는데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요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거든요. 그래서 이제 같이 즐겁게 다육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저쪽에 이제 잠시 보고 또 인사드릴게요. 그리고 요거는 겨울에 했던 아이들인데 요거는 해리와슨이고 요건 백하라거든요. 백하라가 사실 이제 적심할 때 목대가 안 좋아서 안 될 것 같았는데 요 아이가 잘 크고, 어, 해리와슨이 조금 지금 안 좋은 상태인데 어떠냐면 목대가 요렇게 됐어요. 지금 공중풀이 엄청 냈죠. 그러면 요 아이는 이제 안쪽에 안 좋고 여기 어, 자구를 올렸던 목대가 아무리 봐도 조금 보니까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서 같아서 이렇게 보는데, 이거는 뽑아서 어떻게 할 거냐면 공중뿌리를 살려 가지고 요 그대로 싹 묻을 거예요. 여기까지 목대를 쏙 묻어 가지고 공중뿌리를 이용해서 요 아이들을 땅속에 흙 속에서 뿌리를 낼 수 있게 그렇게 할 겁니다. 오늘 삼두가 나왔는데 요, 요런 모습입니다. 사두네 밑에 한 개 쪼꼬미가 있거든요. 쪼꼬미는 무시하고 묻어 심어 가지고 요 뿌리를 이용해서 흙 속에서 자리 잡을 수 있게 도와줄 겁니다. 요건 해리와스는 이렇게 삼두를 한번 살려보고, 그리고 백하라는 백하라는 그때 목대가 완전히 안 좋아 가지고 잘리지를 않아서 엄청 고생했던 그 아이인데 이렇게 좀 썩어 있는 모습이 보이죠. 상, 안 좋은 모습. 근데 요게 의외로 또 잘 자랐습니다. 이렇게 사두가 됐거든요. 오두였던 것 같은데, 음, 저 밑에 하나 있네요. 어, 오두였던 것 같은데 이렇게 잘 자랐어요. 요게 어떤 아이냐면 저기 이제 저 뒤에 백하라철화 그 얼굴에 쌩얼이에요. 쌩얼. 저기 이제 제가 백하라철화가 하나가 더 있었거든요. 이제 그 아이가 무너지면서 쌩얼이 있었는지 제가 이제 밭에 던져놨던 아이가 얼굴이 하나가 큼닥하게 커가지고 그걸 이제 적심을 했더니 요렇게 사두 밑에 아기는 빼더라도 사두 군생으로 딱 됐습니다. 백화라나 백봉이나 이런 아이들이 가을 되면 엄청 어, 널널하게 물드는 모습들이 매력적이거든요. 저 어디에 있는 백화라차라 어, 그렇게 해가지고 가을 되면 이제 조금 더 커지면서 음, 군생으로 해가지고 물을 싹 드는 모습을 보면 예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그래도 더워도, 이렇게 더워도 이런 아이들은 물을 챙겨주거든요. 이 아이도 그렇고 이 아이도 그렇고 물을 조금씩 챙겨주면서 지금 관리를 하고 있는데 너무나 잘 자라고 있는 적심했던 아이들. 군생 만드는 거 재밌어요. 재밌고, 예전에는 제가 또 한동안 예전에는 군생을 엄, 아니 적심 많이 하다가 또 어느 순간 적심을 딱 멈췄는데 이제 아무거나 적심을 하면 좀 이상하죠. 근데 이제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진짜 뭐 얼굴 엄청 큰데 요거는 적심을 해서 옮겨놔도 이 얼굴 큰 자체를 유지하잖아요. 요런 거나 어, 또 엄청 예쁜데 어, 군생이 보고 싶다, 요런 거는 한 번씩 딱 해서 이렇게 잔잔하게 올라오는 아이들 얼굴 보면서 즐겨보세요. 아유, 자구인가? 지나가는데 보니까 여기 자구가 하나 딱 달렸습니다. <laughs> 자구 맛집이죠. 그래서 그런지 적심에도 이렇게 자구가 잘 올라오네. 레드타는 반칙. <laughs> 레드타는 반칙. 나머지는 다 성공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아이들 음, 자리 잘 잡아가고 있는 적심 아이들하고 인사드렸습니다. 어, 또 내일도 또 다른 아이들하고 원난이도 있고 예쁜이도 있는데 예쁜이 위주로 하면은 몇 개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섞어서 또 인사드릴게요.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어우, 진짜 가을에는 엄청 예쁠 거예요, 이 아이.